안녕하세요. 오로지 노인생각입니다. 오늘은 내 생애 피아노 한번 맨 마지막에 있는 곡 베사메 무초를 설명드리려고 동영상을 켰습니다.
본 영상은 내 생애 피아노 한번 교재를 활용하여 설명하였습니다. 쿠팡이나 네이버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마지막까지 달려오시느라 얼마나 수고가 많으셨을까요? 네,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다른 것들을 좀 도전해 볼 수 있도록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요 전에 곡 토요일 밤을 할 때 트로트 반주라는 게 있어요 하면서 약간 맛배기를 해드렸는데, 트로트 반주도 반주 형태가 되게 다양하게 있어요. 예, 근데 오늘의 트로트 반주, 그러니까 이 베사메 무초는 트로트 반주라는 거와 2비트 반주를 좀 번갈아 가면서 연주를 할 겁니다. 그럼 어떻게 연주가 되는지 한번 볼까요? 네, 지금 형태처럼 아마 연주를 하게 될 거예요. 트로트랑 2비트랑 같이 하면은요. 네, 그래서 오늘 이제 트로트 반주 같은 경우는 기존의 4비트가 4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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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분 있었지만 오늘의 트로트 반주는 4분, 8분, 8분, 4분, 4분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궁, 짜작, 궁, 짝 그냥 요런 흐름이 계속 한마디에 하나씩 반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트로트 반주일 때는 궁, 짜작, 궁, 짝 요렇게 되는 게 한마디 안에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끼워 맞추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2비트 반주 있는 데는 요런 식으로, 그러니까 2비트를 하는 데는 syncopation이 있거나 셋잇단음표가 있으면 다 2비트로 연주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제가 좀 찝어서 얘기를 드리자면 첫 번째 줄에 베사메 베사메 무초 하는 데는 그냥 거기는 syncopation도 없고요. 네, syncopation이 <laughs> 그쵸 <laughs> 있다면 그 앞에 두 번째 마디 뭐 이런 식일 텐데 여기 같은 경우는 그냥 트로트 반주로 가세요. 쿵짜작 쿵짝 이런 식으로요. 네, 근데 그 다음에 내려오는 5마디 6마디 같은 경우는 고요한 그날 밤 리라 꽃이던 밤이 다 syncopation입니다. 반박자랑 한 박자 이렇게 첫 박에 강박이 오지 못한 요놈들 다 syncopation입니다 라는 강의를 또 한번 올린 적이 있어요. 요런 친구들은 트로트 반주랑 syncopation을 같이 붙여놓으면 연주가 조금 어렵고 난해하고 그렇다고 이뻐 보이지도 않아요. 그래서 왼손을 그냥 2비트로 쳐버리는 게 가장 좋습니다. 고요한 그날 밤 리라 꽃지던 밤. 네, 요까지는 그냥 2비트로 넘어간 다음에 네, 쿵짜작 쿵짝 이런 식으로요. 네. 그 다음에 내려오는 9번째 줄도 그냥 똑같이 트로트 반주 가주시면 돼요. 네, 요런 식으로요. 그 다음에 또 내려오는 13마디. 네, 여기도 syncopation이 비슷하게 있죠. 리라꽃 향기를 나에게 전해다오 하는 거기 오만 빼고 나머지는 얘도 2비트나 1비트로 연주하시면 돼요. 2비트는 리라꽃 향기를 나에게 전해다 이런 식으로 한마디 안에 두 개를 치시거나 아니면 아, 그렇게 하기엔 조금 여기는 지저분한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면 짜자쿵 짝쿵 짜자쿵 짜. 근데 저는 요런 부분은 네, 요 부분은 그냥 1비트로 하셔도 괜찮다. 네, 라는 팁을 좀 드려봅니다. 그 다음에는 셋잇단음표가 엄청 나오죠. 베사메 무쳐야 리라꽃같이 귀여운 아가씨까지요. 씨만 빼고는 여기도 2비트로 연주해 주세요. 베사메 무쳐야. 지금 여기 있는 셋잇단음표는 한 박자를 세 개로 나눈 게 아니라 두 박자를 세 개로 나눴기 때문에 베사메 하는 그 세 개가 두 박자예요. 그래서 거기에 하나가 들어가요. 그 다음에 묻혀야 하는 거기도 두 박자니까 거기서도 들어가야 돼요. 베사메 묻혀야 리라꽃같이 귀여운 나가 요까지는 2비트, 궁짜작 궁짜. 그 옆에 21마디도 똑같이 셋잇단음표가 나옵니다. 그래서 2비트로 연주를 하시는 게 조금 더 좋아요. 네, 요 부분을 좀 얘기를 드리자면 여기에 이렇게 2비트랑 트로트 반주랑 병행을 하지 않고 무조건 트로트 반주로만 하면 노래가 되게 밍숭맹숭하게 들릴 수 있어요. 그래서 혹시 2비트가 아니더라도 다른 것들로 대체해서 두 개가 조금 번갈아 가야 조금 더 맛깔스럽다. 곡이 짧지 않고 그래도 한 40마디가 넘어가는 악보이기 때문에 약간 두 가지 패턴 정도는 번갈아 가면서, 그러니까 옷으로 말하면 다 시커멓게 입고 다 빨갛게 입는 게 아니라, 네, 블랙에 화이트 정도, 뭐 화이트에 레드 정도, 막 이런 <laughs> 식으로 뭔가 포인트를 자꾸 주는, 네, 그런 반주를 이제 선생님들이 만드셔야 돼요. 24마디에 지금 A 코드인데 궁짜작 궁짝 가셔도 되지만 저 같은 경우는 거기는 약간 애드립처럼 랄라 시도 그 다음에 D 코드가 나와요. 바로 레 짜작 궁짝 이렇게 가는 걸로 저는 연주를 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렇게 롱톤으로 가는데 다음에 4개 정도 이렇게 화음이 연결돼서 올 수 있다, 3, 4개 정도로 올 수 있다 하면은 그런 애드립으로 이렇게 끌어오는 걸로 연동돼서 연결을 하시면 네, 나쁘지 않아요. 그런 것도 나중엔 자꾸 하시면 아, 여기 정도 이렇게 하는구나 라고 또 센스가 생기십니다. 어쨌든 저는 24마디를 이렇게 갈 거고요. 그 다음에 25마디 궁짜자 궁짜. 네, 여기도 똑같이 트로트 반주였어요. 그 다음에 29마디는 똑같이 2비트 반주로 가시면 돼요. 고요한 그날 밤 리라 꽃지던 밤에 짜자 궁짜 궁짜자 궁짜. 네, 제가 이렇게 체크했는데 아니면 네, 다 트로트 반주. 그 다음에 체크해놓은 데는 2비트 반주. 네, 제일 쉽게는 syncopation이 있거나 셋잇단음표가 있으면 그냥 2분, 아니면 트로트 반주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다고 아까 얘기 드렸어요. 33마디도 한번 가볼까요? 그 다음에는 2비트예요. 똑같은 거 반복으로 또 갑니다.
네, 요런 식으로 마무리가 되면 간단하게 쳤지만 그래도 좀 흥겨운, 네, 우리가 아는 베사메무쵸 느낌이 나요. 그래서 요렇게 연습하는 방법, 아마 이제 이 내 생애 피아노 한번 교재가 짧게는 6개월, 길게는 1년 제가 그렇게 홍보를 하거든요. 해보니까 또 그래요. 예, 그리고 물론 1년이 넘을 수 있어요. 열심히 안 하시면. <laughs> 뭐 1년이 뭐예요? 3년도 걸리겠죠. 예, 하지만 아마 일주일에 한 번씩 꾸준히 좀 연습을 이제 하면서 성장하신다면 1년 정도면 베사메무쵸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이렇게 수업했던 요런 패턴을 하실 수 있어요. 혹시나 트로트 반주가 조금 어려워 라고 생각하시면 그냥 2비트 반주로 그냥 다 가버리셔도 돼요. 네, 네, 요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그냥, 예, 퉁으로 가버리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반주는 자꾸 자꾸 힘들어도 극복하셔서 내 걸로 만드셔야 내게 돼요. 네, 제가 <laughs> 구독자님 중에 10번 하니까 됐어요 하시는 분을 항상 그분한테 너무 감사하는데요. 10번이던 20번이던 하면 됩니다. 예, 제가 대면이신 분들은 제가 옆에 있으니까 된다라고 생각하실까봐, 예, 차마 비대면이신 우리 선생님들한테는 아, 무조건 하면 돼요라는 얘기를 섣불리를 못했는데, 이 비대면의 영상만 보고도 10번, 20번 하면 되시더라. 처음에는 힘드셔도 분명히 하면 됩니다. 베사메무쵸 곡이 너무 좋으시면 한 달이든 두 달이든 계속 한번 도전해 보세요. 처음엔 당연히 저처럼 빨리는 안 되더라도 차곡차곡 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처럼 트로트 반주랑 2비트 반주 이렇게 활용하셔서 하는 방법, 요런 방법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을 오늘은 새롭게 좀 알려드리고 싶은데요. 이 두 번째 방법 같은 경우는 멜로디를 다 치워버려요. 우리 요거 할 때 베사메 베사메 무쵸 하는 요 친구를 오른손으로 멜로디를 자꾸 쳐줬잖아요. 걔를 버리세요. 혹시나 얘를 너무 하고 싶으면 혹시 이렇게 피아노가 전자피아노고 녹음 기능이 있다 하면은 녹음을 해버리세요. 그래서 왼손 멜로디를 누군가 연주를 할 수 있게, 아니면 선생님들 입으로 노래 부르셔도 됩니다. 그래서 멜로디 라인을 빼버리고 진짜 반주만 하는 걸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런 경우는 지금 아까 좀 전에 1번으로 했던 건 트로트 반주랑 2비트 반주를 했잖아요. 그 두 개를 이 두 손으로 하는 거예요. <laughs> 선생님 뭐 얘기하실라 그러지? 막 이러면 지금 처음에 나오는 D 마이너 코드 같은 경우는 쿵짜작 쿵짝 요 손이 했잖아요. 그 손을 쿵으로 했던 그 베이스는 이 왼손이 하고요. 그러면 하나가 아니라 두 개를 누를 수 있습니다. 그럼 소리가 더 웅장해지겠죠? 그리고 짜작 했던 요 화음을 요 손이 갈 거예요. 근데 요 손이 더 많아지니까 이렇게 세 개를 누를 수 있어요. 레, 파, 라를 누를 수도 있고요. 자리를 바꿔서 레, 파, 라로 칠 수도 있습니다. 궁, 짜작, 궁, 짝 이렇게 가셔도 되는데 이렇게는 소리가 조금 더 많이 뜨니까 저는 이렇게 바꿀 거예요. 베사메 이런 식으로요. 네, 베사메 베사메 무쵸 궁짜작 궁짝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처음에 트로트 반주를 할 때 왼손은 궁짜작 궁짝 궁짜작 궁짝 하는 거를 1번으로 해보세요. 이런 방법을 안 해보셨기 때문에 일단 충분한 왼손을 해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조금 또 바뀔 거예요, <laughs> 선생님들. 일단 요렇게를 해놓으셔야 돼요. 예. 여기에 코드가 척하고 와야 되고 왼손도 옥타브간 청하고 와야 되고, 손이 크신 분들은 상관이 없지만 옥타브를 어려워하실 수 있어요. 옥타브가 어려우면 하나만 치시는데 가급적 아래 거를 치세요. 리듬은 똑같은데 어떤 가락을 넣느냐에 따라서 또 소리가 달라지는 거라 궁짜작 궁짝 한다고 틀린 거 아니에요. 그것도 맞아요. 근데 더 잘하고 싶으신 분들 아니면 더 할 수 있는 분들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왼손을 조금 더 바꿀 거예요. 그래서 지금 궁짜작 궁짝이 만약에 난 됐다. 근데 왼손을 하나 다른 거를 칠 수 있다 라고 하시면 다섯 번째 음을 누르는 겁니다. 다섯 번째. 레에서 다섯 번째는 레, 미, 파, 솔, 라네요. 네, 레에서 다섯 번째. 그러면 궁짜작 궁짝 궁짜작 궁짝 궁짜작 궁짝. 지금 저 1번 마디 2번 마디 했어요. 얘는 짜작 짝 이거는 똑같은데 궁짜작 궁짝에서 똑같은 레 두 번이 아니라 레 한 번, 라 한 번.
네, 만약에 그 다음에 나오는 G 마이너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G는 솔인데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음은 하나, 둘, 셋, 넷, 다섯이니까 일로 와야죠. 그리고 여기서는 솔, 시, 레니까 솔, 시, 레, 쿵, 짜자, 쿵, 짜, 쿵, 짜자, 쿵, 짜. 왼손은 자리 바꿈을 하시면 안 되고요. 오른손은 자리 바꿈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가급적 자리 바꿈을 해보시는 걸 권해드려요. 왜냐하면 자리 바꿈을 안 하면 이렇게 한 옥타브 사이가 레에서 레까지 벌어지거든요. 근데 얘를 땡겨오고 땡겨오면 네, 쿵, 쿵, 짜작, 쿵, 짝, 네, 쿵, 짜작, 쿵, 짝 너무 올라가 버리니까 걔를 좀, 예, 주변으로 좀 바꿔보는 거를 권해드립니다. 그래서 첫 번째 마디를 반주만, 멜로디 빼고 반주만 한다면 베사메 베사메 무쵸, 네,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 저 멜로디 안 쳤어요. 제가 노래 불렀어요. 못했지만. <laughs> 만약에 노래를 빼면 네, 그냥 이렇게 됩니다. 그냥 네 박자씩 척척척척 반주만 쳐준 거예요. 반주 기계처럼. 네. 그 다음에 5마디는 아까 2비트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냥 그 2비트 고요한 그날 밤 리라 꽃 지던 밤, 이거는 그냥 동시다발로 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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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그냥 눌러주는 역할을 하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G 코드니까 얘는 당연히 솔을 치고요. 여기는 화음을 눌러야 되겠죠. G 마이너, 고요한 D 마이너, 그날 밤 리라꽃 또 내려가요. 지던 밤. 네. 이렇게 가도 되고 이렇게 가도 되고 이렇게 가도 되고 상관없어요. 그냥 A 코드에서 알아서 눌러주시면 됩니다. 예, 그 다음에 나오는 D 마이너도 궁짜작 궁짜. 얘는 이렇게 혹시나 옥타브가 어려우시면 그냥 레, 라 이렇게 하셔도 돼요. 1번, 5번으로 궁짜작 궁짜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소리가 하나 더 들어가면 더 화려하니까 저는 그렇게 누르는 것 뿐입니다. 그 다음에 A 마이너. 네, 그 다음에 9마디도 똑같이 베사메 바샤 베사메 그 다음에 아까도 2비트나 1비트로 하는 통으로 치는 거였죠. 리라꽃 향기를 나에게 전해다오. 네, 요런 식으로 응용을 하시면 됩니다. 아까 1번 했던 방법으로 어디가 트로트 반주고 어디가 2비트 반주인지 알면 그거를 활용해서 왼손 반주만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아까도 얘기 드린 것처럼 집에 혹시 전자피아노시거나 아니면 노래를 <laughs> 잘하시면 꼭 노래랑 같이 하시면서 하시길 원해요. 만약에 저 같은 경우는 녹음 버튼이 있거든요. 녹음 버튼을 지금 눌러놨고요. 시작을 제가 알아야 되니까 전주를 미리 했어요. 그 다음에 멜로디만 할게요. 베사메 베사메 무쵸 둘, 셋, 넷. 고요한 그날 밤 리라꽃 지던 밤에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녹음을 해놓고 플레이를 해요. 예. 그러면 반주가 나오죠. 그러면 내가 했던 노래니까 이제 거기에다가 얹혀주면 돼요. 베사메 쿵짜자 쿵 쿵짜자 쿵짜. 요런 식으로 맞춰서 놀아도 <laughs> 됩니다. 근데 내가 연주한 거지만 메트로놈이라는 거를 해서 정확하게 박자를 해놓지 않은 한 정확할 수가 없어서 좀 힘들어요. 대신 듣는 귀는 뚫리실 거예요. 내가 연주했어도 꼭 남처럼 누가 연주를 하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주니까. 예, 그래서 장단점은 있습니다. 노래를 부르면 거기에 또 박자가 흔들릴 수 있고, 내가 녹음을 해놓으면 그거를 듣는 귀가 또 뚫릴 수도 있고, 장단점은 있어요. 어쨌든 그런 반주도 있다. 멜로디를 빼버리고 반주만 하는 격도 있다. 네, 빠르고 신나는 거 할 때는 차라리 멜로디를 빼버리고 반주만 쿵짝쿵짝 쿵짝쿵짝 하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밴드 활동을 하시거나 어디 가서 합창단을 연주를 해주시거나 하실 때는 굳이 멜로디 선율을 다 넣지 않고 이런 식으로 연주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떻게 오늘 베사메 무쵸 1번은 하실만 하시죠? <laughs> 그리고 2번도 한번 이제 슬슬 도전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즌2 같은 경우도 곡이 길어지고 네, 연주가 조금 더 많이 가는 부분 때문에 요런 경우, 그리고 하이브리드 분수 코드라는 게 있어요. 그런 거를 할 때도 지금 이런 식으로 예, 네, 가야 이제 양손으로 하는 양손 반주 할 때 이제 그런 것들을 쓰거든요. 그래서 이런 연습을 미리 좀 해놓으시면 나중에 더 확장하실 때 도움이 됩니다. 아, 우리 선생님들, 네. 1년 동안 아니면 이 내 생애 피아노 한번, 네, 한 권을 마무리할 동안 정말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그 누구보다 최고시고요. 항상 오로지 노인 생각의 영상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시즌2로 더 좋은 곡 더 많이 많이 학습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항상 응원해요, 선생님들.